아이키님도 각오와 소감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이키입니다. 어, 최근에 아주 뜨거운 서바이벌에 참가한 이제 참가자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정말 이 친구들에게 필요한 담임 선생님으로 임하는 자세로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아, 친구들아 니네도 당해봐라 하는 마음으로 또 예, <laughs> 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어.
그래서 음, 저도 사실은 방과후 설렘을 준비한 지 함께 이제 준비한 지 좀 되면서 참가자로서 그리고 지도자로서 좀, 어, 그런 공통된 시간을 좀 많이 보냈습니다.
음.
그래서 저에게도 굉장히 그런 많은 추억이 있고 또 그 타 서바이벌과는 다르게 정말 이번에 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또, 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게 방송에 또 어떻게 재밌게 담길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너무 기대되고 또 앞으로 열심히 해서 정말 제이의 아이키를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어.